아무 이유 없이 그냥 괜히 쪼개지게 되고 이러는 사이가 많잖아요.
네네.
직장도 이제 조금 내린다 또 자꾸 앵기게 되고, 그런 사람들은 그런 또 이렇게 살을 풀고 그러면 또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어때 봐온 바로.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하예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하반기 93년생 33살 닭띠분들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요즘에 이분들이 너무나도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힘들죠.
네, 그래서 그분들의 네네.
지금 올해만 힘든 게 아니라 작년서부터 닭띠분들이 그리고 이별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
또 올 들어서.
이별을,
네, 그런 남녀간에. 그런데 <laughs> 이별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엄청 진짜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고 방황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이 닭띠들도 남자는 외로운 사주, 예, 또 좀 늦게 장가를 가야 일부 종사를 하는 사주.
외로운 사주. 네.
그런데 또 여자들도 그래요. 여자도 닭띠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음,
작년서부터 조금 내리막길을 타라는 그런 사주인데 올 들어서 뭐 이어가던 사람도 연인 사이라면 올해는 이별을 하려는 수고, 예, 닭띠들이 그래갖고 올해는 그 또래들이 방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직장을 가지고는 이동수를 해야 되고, 또 연인 관계에 있으면서 또 이별을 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이고, 그래서 좀 또 좀 이런 말 하면 <laughs> 어떨지 모르겠는데 올해 닭띠 가진 사람들이 좀 이런 데 다니시는 분들 같으면은 뭘 풀어내고, 왜 그러냐면은 똘기가 있는 사람도 많아요.
네. 음, 네네, 말씀해 주세요. 네네. 네네.
네.
아,
그냥 술을 안 먹었는데도 괜히 왜 그 막 미친 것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예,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직장을 가져도 그냥 꾸준히 다니면서 평생에 내 직장이 돼야 정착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는 그런 일이 되고, 이제 남자는 외로운 사주가 되고, 독수공방, 이제 지금은 뭐 30대니까는 뭐 이렇게 저기 한다고는 하지만은 나중에 가서는 잘해야지 일부 종사의 길이 좀 험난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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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풍파가 많을 것이다. 그 숱한 풍파를 잘 이기고 지나가야 일부 종사를 할 수 있고, 늦게 가는 게 좋고, 직장을 가져도 좀 올해는 움직이라는 해?
네네. 음,
이게 편안하면 그냥 다녀야 되는데, 네, 올해는 좀 그래요.
네네. 그쵸, 그쵸.
그런데 40대, 30대, 40대는 그렇고 50대는 그래도 하반기에나 가서 이제 뭐 문서를 바꾸더라도 50대는 그때 가서 이제 하반기에나 가서 문서를 이제 뭐 내놓다든가 뭐 들여놓다든가 이제 그때서부터 조금 희망이 보이고, 지금 30대가 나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30대가
네. 30대 닭띠가.
네, 그쵸.
예, 그래서 직장을 새로 잡더라도 좀 잘 생각해서 제대로 된 직장을 잡아서 좀 이기고 나가야지.
93년생 분들. 네.
그렇지 않으면은 자꾸 변동수가 생기다 보면은 인간에 또 어디를 가면 인간이 나를 돕자가 해를 치는 격이 돼서 선자가 해를 친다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나를 도우니가 나중에는 나를 해를 치는 그런 일이 되는데, 그래서 옆에 있는 인간들을 조심해라. 친구가 됐든 뭐가 됐든. 그래서 괜히 남난똥에 앉는 일이 많을 것이고, 그러니까 인간을 좀 조심하고 넘어가야 좋겠다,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너무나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뭐 금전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매매 이런 쪽으로 좀 운이 들어오나요?
네. 힘들죠.
아, 그것도 힘들어?
아니죠.
아,
올해는 저기 그 매매나 그것도 힘들고, 이제 내가 아까 그 50대로 얘기했죠.
네네.
50대, 30대는 그 매매 같은 것도 힘들고, 근데 이제 50대는 아주 하반기 가서 내년 이편저편으로 해서 그것도 뭐 저절로 되는 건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쵸.
사람의 팔자라는 거는 좋은 건 받아들이고 나쁜 거는 쳐내야 된다고 그런 거지.
맞아요. 네네.
왜 만신내 와서 일을 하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는 사주하고 그냥 나는 사주하고 또 틀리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제 50대 닭띠들은 올해 문서를 갖고는 있어도 움직이질 않아요.
네.
그래서 하반기나 내년 초를 봐라. 그렇게 나와요.
아, 하반기나 내년 초.
제가 보기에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점집에 와서 자신의 운기를 좀 풀어가나면 그래도 좀 많이 나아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또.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또 이런 데 찾아와서 뭐 일도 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다 좋자고 하는 거지 그냥 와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잘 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운이라는 거는 가만히 앉아있다고 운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나쁜 거는 풀어내고 좋은 건 받아들이고, 하다못해 우리네나 무진네들이나 똑같아요.
맞아요. 네네.
미신을 믿는 사람이나 뭐 교회를 다니는 성당 다니고 절에 다니는 사람들 모두가 다 이렇게 봤을 때 다 그렇잖아요.
네.
나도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무진내하고 똑같아요.
아,
뭐가 똑같냐? 나는 내가 알아서 해야 되니까 하는 거고, 이렇게 할 때마다 나도 사람인지라 아니 해마다 했는데 또 해야 되나?
네네. 음, 음, 맞아요.
아무래도 금전하고 연관이 된 거니까 그런 걱정을 하게 되죠.
그쵸. 네네.
이거를 이렇게 해마다 해야 되나 그런데 걱정을 하고 고민을 하다가 또 막상 나를 잡아서 올려놓고 나면은 속이 그렇게 후련하고 편안하고 항상 그런 마음으로 다 30년을 한 해도 빠뜨리지 않고 본관로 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은 나는 손님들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네네.
나는 신을 모신 제자 그거 하나만 틀린 거지.
네네.
이렇게 조상에 대한 대우를 하고 조상한테 이렇게 대우를 많이 해준 사람들은 사람이 죽어서도 지옥불에 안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네. 그쵸, 그쵸.
조상 없는 자손이 없잖아요.
그쵸.
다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고 가지 없는 나무가 어딨냐 이런 거와 같이 또 조상님들을 또 조상이라고 조상은 이렇게 어루만지는 게 그게 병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음.
이쁘다고.
네네네.
뭐 예를 들어서 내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우리 엄마가 나를 놓지를 못하고 자꾸 나를 데리고 안고 계세요. 손으로 어루만지면서.
네네.
그러면은 그건 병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지만 조상에서 죄를 많이 하고 이렇게 도를 많이 닦고 조상들한테 조상 천도를 많이 한 집에는 조상이 그만큼의 다 지옥불을 저기 건너서 뭐 교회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런 노래가 있듯이 여기도 12대양의 문을 열어서 지옥문을 나와서 이제 인도 한생 새가 되든 뭐가 되든 그렇게 죄를 많이 지낸 집인 그만큼 또 조상님들이 편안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을 위해서 조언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올해는 직장을 다니시더라도 또 이렇게 직장이 그 30대 그 남자를 만나도 이렇게 이별을 하고 또 직장을 가도 또 오래 다니지를 못하고 자주 옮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있죠.
30대 닭띠가.
네네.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대부분 그 30대 닭띠들이 또 좀 살이 있어요. 살이.
아, 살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살을 좀 풀고 그러면은 이 직장에서 공연히 그런 내가 이렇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탄생할 적에 뭐 37일을 못 다가서 무슨 부정한 인간이 들었거나 뭐 다 이렇게 귀로 다 듣는 것도 부정이고 눈으로 본 것도 부정이고 다 몸 끝에 스치는 것도 부정이라고 하는 듯이 그런 부정이 있으면은 그런 살을 풀어줘야만이 어느 직장을 가더라도 좀 직장에서 편안하고 공연히 그냥 나는 내 능력껏 잘 하는데도 자꾸 인간들의 시비가 입술에 오르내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런 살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30대 닭띠들이 좀 살이 좀 많이 있는 거 내가 많이 풀어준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쵸. 음. 네네.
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복숭아 나무에서 이렇게 매물 이렇게 떡 해가지고 이제 키짝으로 해서 이렇게 살을 풀고 그러면은 이제 직장인도 그렇고 결혼 생활에도 남자하고 자꾸 쪼개지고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괜히 쪼개지게 되고 이러는 사이가 많잖아요.
아. 네네. 네네.
직장도 이제 조금 내니다 또 자꾸 앵기게 되고 그런 사람들은 그런 또 이렇게 살을 풀고 그러면 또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어때 봐온 바로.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25년 하반기 닭띠분들 운세를 봐드렸는데요.
네. 네네.
사람마다 다 다르고 힘든 점이 다르고 좋은 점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더 깊게 들어가려면 아무래도
그렇죠. 네네. 그냥 무조건 닭띠라고 다 그런 거 아니고 생일하고 시하고가 달하고 다 중요한 거니까 그냥 보편적으로 그냥 이렇게 얘기한 거지 꼭 그렇다고는 얘기한 건 아니니까 그렇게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쵸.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